그룹 마마무가 컴백을 하루 앞두고 새 앨범 레드 문 위 하이라이트 메들리를 공개했다. 마마무는 오늘 1. 5일 새벽 0시 공식 SNS를 통해 타이틀곡 너나 해를 포함한 7번째 미니앨범 레드 문 전곡의 미리 듣기를 담은 하이라이트 메들리 영상을 공개하며 컴백 임박을 알렸다. 공개된 영상에는 타이틀곡 너나 해를 포함한 수록곡의 하이라이트 부분이 짧지만 강렬하게 담겨 전곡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높였다. 영상 속 강렬하고 도발적인 마마무의 모습이 정열적인 여름의 무드를 물씬 풍기며 한층 더 짙어진 매력을 예고 팬들의 뜨거운 반응이 쏟아지고 있다. 타이틀곡 너나 해는 정열적인 여름의 이미지가 떠오르는 라틴 기타 리프가 인상적 레게톤 장르의 곡으로 제멋대로 굵고 자신을 먼저 챙기는 이기적인 연인에게 당당하게 일침을 가하는 마마무 위 걸 크러쉬 매력을 제대로 보여줄 예정이다. 마마무와 최고의 호흡을 보여준 앨범 총괄 프로듀서 김도훈과 박우 상이 함께 손잡고 8연속 히트곡의 탄생을 기대하게 한다. 올해 포시즌 포컬러 프로젝트를 가동한 마마무는 봄 옐로우 플라워에 이어 여름 레드 문 발표를 앞두고 있다. 여름과 닮은 마마무의 정열적인 매력을 담은 앨범으로 무더운 여름을 더욱 뜨겁게 달굴 것으로 기대된다. 한편 마마무는 오는 16일 오후 6시 7번째 미니앨범 레드 문 레드 문을 공개하고 타이틀곡 너나 해로 본격적인 활동에 나선다. YTN 스타 강내리 기자 nrk@ytnplus.co.kr 사진 출처는 RBW.